여러분, 지금 드시고 있는 그 계란 프라이가 내 몸속 혈관을 썩게 만들고 노화를 앞당기는 독소 덩어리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노릇하게 구워진 그 바삭한 테두리, 그거 좋아하시죠? 그게 바로 우리 몸의 염증을 폭발시키는 주범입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암보다 무서운 게 근육 빠지는 거, 그리고 혈관 터지는 겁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려고 단백질 챙겨 먹었는데 정작 조리법 하나 잘못해서 병을 키우고 있었다면 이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겁니다. 기름 한 방울 없이 계란을 보약으로 만드는 법, 그리고 단백질 함량을 무려 여섯 배나 뻥튀기해서 먹는 두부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중간에 나올 두부 냉동법은 모르면 평생 손해입니다. 오늘 영상 이 시간만큼은 절대로 이탈하지 말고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 건강이 달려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 계란입니다. 여러분은 계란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완전 식품이죠. 하지만 조리법이 잘못되면 완전 독소가 됩니다. 우리가 프라이를 할 때 기름을 두르고 연기가 날 정도로 팬을 달구죠. 이때 계란의 단백질과 지방이 고온을 만나면서 최종당화산물, 전문 용어로 당독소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이 당독소가 무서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한번 몸에 들어오면 잘 배출되지 않고 혈관 벽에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게 뇌로 가면 치매를 유발하고 눈으로 가면 백내장을 만듭니다. 어쩐지 나이 들어서 검버섯이 자꾸 생기네 하시는 분들, 혹시 튀긴 음식이나 탄 계란 프라이 자주 드시지 않았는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냐? 기름은 싱크대에 집어넣으시고 물을 꺼내세요. 팬에 물을 세 스푼 정도만 자작하게 붓고 불을 켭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계란을 조심스레 깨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 반드시 뚜껑을 덮으셔야 합니다. 이게 바로 워터프라이입니다. 기름에 튀기는 게 아니라 수증기로 계란을 가두어 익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당독소가 생기지 않을 뿐더러 단백질이 아주 부드럽게 익어서 소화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특히 노른자를 반숙으로 익혀 드시면 뇌세포를 살리는 레시틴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해서 프라이 먹으면 속이 쓰렸던 분들, 이 방법으로 드시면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 물프라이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물이 너무 많으면 계란국이 되고 너무 적으면 팬이 탑니다. 숟가락으로 딱 세 스푼, 그리고 불 세기는 중약불로 유지하세요. 흰자가 하얗게 변하기 시작할 때 불을 끄고 잔열로 일 분만 기다리시면 호텔 조식보다 부드러운 수란 스타일의 프라이가 완성됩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물만 넣으면 비리지 않나요? 식초나 소금을 넣어야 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물론 모양을 예쁘게 잡으려면 넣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조리법을 선택한 진짜 이유는 가장 깨끗한 단백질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뚜껑을 닫고 은근한 불에 익히면 식초 없이도 모양이 예쁘게 잡히고 계란 본연의 고소한 맛을 가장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입안에서 살살 녹는 그 식감 한번 맛보시면 다시는 기름 프라이로 못 돌아가실 거예요. 계란만큼이나 중요한 게 두부죠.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할 정도로 훌륭한 단백질원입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두부 한 모를 그냥 사와서 바로 썰어 드시는 건 그 귀한 단백질을 절반도 못 쓰는 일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선물 같은 정보는 바로 두부를 얼려라입니다. 의아하시죠? 두부를 왜 얼려 맛없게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양학적으로 보면 천지 차이입니다. 두부를 얼리면 수분은 빠져나가고 단백질 분자가 서로 단단하게 결합하면서 응축됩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같은 양을 먹어도 단백질 농도가 일반 두부보다 무려 여섯 배나 높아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렸던 두부를 해동해서 손으로 꽉 짜면 스펀지처럼 변합니다. 구멍이 숭숭 뚫려 있죠? 이 구멍 속으로 찌개 국물이나 양념이 쏙쏙 뱄니다. 식감은 고기보다 더 쫄깃해지고요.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이 곧 생명줄입니다. 허벅지 근육 빠지는 게 무서우시다면 이제부터 두부는 무조건 냉동실에 넣으세요. 마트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할 때 두부 넉넉히 사오셨나요? 그럼 팩 그대로 냉동실에 던져두세요. 최소 여덟 시간 이상 꽁꽁 얼린 뒤에 요리하기 전에 꺼내서 자연 해동하거나 미지근한 물에 담가두면 됩니다. 이걸로 조림을 하거나 된장찌개를 끓여보세요. 가족들이 오늘 고기 넣었어? 라고 물어볼 정도로 맛과 영양이 폭발합니다. 얼린 두부로 뭘 해먹을지 고민되시죠? 첫 번째는 언두부 강된장입니다.
구멍 뚫린 두부 사이로 강된장 양념이 쏙 배어들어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두 번째는 두부 스테이크입니다. 물기를 꽉 짠 언두부를 으깨서 채소랑 섞어 구우면 고기보다 더 쫄깃한 식감을 낼 수 있습니다. 근육은 챙기고 칼로리는 낮추는 최고의 노후 식단이죠. 오늘 우리는 계란에 물을 붓고 두부를 얼리는 아주 간단한 방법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사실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몰라서 못했던 거지 알고 나면 이보다 쉬운 건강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걸 안 할까요? 귀찮으니까요. 그냥 하던 대로 먹는 게 편하니까요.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나이 들어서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며 품격 있게 늙어가려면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게 내 몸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을 정성껏 대할 때 내 몸도 나를 지켜주는 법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만 바꿔보셔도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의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정말 유익했다면 여러분이 아끼는 소중한 친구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건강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공부해서 가져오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품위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